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저의 첫 생애 MDD, 예전에 영상 봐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은 드디어 메이크업 원정을 다녀온 저의 엠디디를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녀온 저의 MDD 헤드가 들어있는데요. 사실 이거 받아놓고도 한 이 주 넘게 지난 것 같아요. 저희가 촬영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드디어 열어보게 되었는데요. 이 MDD 메이크업을 해주신 분은 르네님이십니다. <laughs> 저희 DollyHouse 카페에 오셔서 인형놀이 하실 때 제가 살짝 말씀드려서 혹시 오더가 가능한지 여쭤봤었거든요. 근데 흔쾌히 오더를 받아주셔서 이렇게 예쁜 MDD 메이크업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작업 과정 사진을 보여주셔서 미리 얼굴을 알고 있지만 실물로 보는 건 지금이 진짜 처음이에요. 얼른 열어보겠습니다. 오! 열자마자 이 핑크핑크한 과자. <laughs> 아, 체리블라썸 초코파이. 포장 너무 예뻐요. 그리고 초코파이가 분홍색이네요. 오, 요거는 머리 묶을 수 있는 끈도 같이 넣어주셨네요. 자, 드디어 헤드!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해 주셨어요. 열어보겠습니다. 어, 지금은 얼굴이 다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데 요거는 헤드 뚜껑이고요. 휴지 사이로 살짝 보이죠? <laughs> 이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직 안구를 끼기 전인데도 너무 예뻐요. 저는 이런 애니메 안구를 끼워야 하는 엠디디는 처음이라서 안구를 어떤 걸 끼워야 될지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르네님한테 여쭤봤더니 이십이 밀리미터를 끼우면 딱 좋긴 하지만 이십 밀리미터를 루츠에서 팔고 있다고 알려주셔서 얼른 가서 주문을 했습니다. 오늘 이 엠디디에게 안구도 끼워주고 가발도 씌워주고 저의 새 의상도 입혀볼게요. 자, 엠디디를 꾸며줄 물품들을 모두 준비했습니다. 저는 바디를 이렇게 비닐에 싸서 보관을 했는데요. 사실 MDD 사이즈 의상을 만들려고 작업실에서 깨끗하게 논다고 하면서 논 건데 착색이 됐더라고요. 진한 옷에 된 것도 아니고 아마 이 옆에 제가 비닐을 깔고 검정색 박스를 놨었는데 그 검정색 박스 잠깐 스칠 때 착색이 됐나 봐요. 여기 이렇게 <laughs> 착색이 벌써 어, 새 옷 입히기 전부터 아, 정말 짜증나. 자, 제일 먼저 안구를 끼워줘야겠죠? 안구는 씨피웍스의 이십 밀리미터 궁수자리라는 디자인의 안구입니다. 저는 루츠 사이트에서 주문해서 바로 출발해서 하루 이틀 만에 받았습니다. 처음 만져보는 애니메 안구인데요. 느낌이 어떨지. 보라색에 약간 별 모양도 있고 우주가 생각나는 그런 무늬예요. 어, 이렇게 생겼구나. 뒤에 뭘로 붙인 거지? 아, 조그만한 그 블루텍 그런 걸로 고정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뒤에가 막혀있는 레진 안구 느낌인데 위에는 투명 레진이 쌓아져 있는 느낌이에요. 이거 어떻게 만든 거지? 신기하다. 그리고 일반적인 애니메 안구가 아닌 다른 안구들에게 비교했을 때 이 돔이 굉장히 뾰족해요.
끼워봐야지. 이 소프트비 재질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재질에는 스컬피보단 다른 재료가 더 잘 붙는다고 어디선가 댓글을 본 것 같은데 정확히 생각이 나질 않아요. 저는 지금 스컬피만 있기 때문에 스컬피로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스컬피로 고정하려고 보니까 좀 잘 안 붙는 느낌이 납니다. 어? 진짜 안 붙는데 어떡하지? 아, 스컬피가 이 MDD 재질, 고무 재질에 잘 안 붙는다기보다 이 안구가 잘 안 붙어요. 그래서 뒤에서 스컬피로 다시 이렇게 붙여서 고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안구 끼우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 위아래로 스컬피를 붙여놓고 붙이니까 그래도 동그랗게 싸는 것보다는 고정이 좀 되네요. 높이가 있어야 고정이 되겠어요. 그리고 앞에 스컬피가 조금 튀어나온 거는 이따가 좀 뾰족한 도구를 찾아서 채워주는 걸로 하고 얼른 나머지 쪽도 붙여봅시다. 자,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안구를 끼웠습니다. 와, 근데 확실히 르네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이십이 밀리미터 안구를 끼워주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저는 빨리 구할 수 있는 이십 밀리미터로 안구를 끼워줬습니다. 자, 그러면 헤드 뚜껑은 지금 닫아도 되니까. 근데 어디가 위지? <laughs> 어디가 위야? 똑같겠지? 음, 고무 냄새. 자, 이제 얼굴이 완성이 되었고 머리를 먼저 몸에 합체해 주겠습니다. 짠! 사십 센티미터대 키에 머리는 팔, 구 인치 대두 엠디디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옷을 입혀줄게요. 제일 먼저 양말을 신겨주겠습니다. 양말도 은근 소모품인 것 같아요. 이게 아이들이 여럿이다 보면은 다 따로따로 양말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 옷에 따라서 다른 색상이나 뭐 다른 컨셉의 양말을 신겨주게 되니까 은근히 양말이 여러 종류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늘어나면은 다시 어차피 새 거 사야 되기도 하고. 아, 처음부터 옷 만들기 전부터 착색방지 의상 하나 사다가 입혀놓을 걸. 세상에 <laughs> 진짜. 자, 그리고 사실 이 엠딩이 옷을 준비하느라고 촬영이 좀 늦어진 것도 있어요. 유딩이 의상으로 인기가 많았던 유니콘 투피스를 엠에스디 사이즈로 제작을 했습니다. 기존에 유딩이 의상으로 나왔던 유니콘 투피스를 그대로 늘려서 엠에스디 사이즈로 입히기에는 조금 유치해 보이는 디자인이어서 살짝 바꿔줬어요. 그래서 블라우스의 원단도 바꿔주고 레이스 위치랑 또 리본 종류도 바꿨습니다. 엠디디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런 소매가 좁은 옷을 입힐 때 물론 이렇게 늘어나긴 하지만 사실 이것도 좀 귀찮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손을 뽁 뽑아버리고 <laughs> 편하게 옷을 입힌 다음에 나중에 끼워주면 됩니다. 어, 저도 익숙하지가 않아서 까먹고 있었네요. 자, 이렇게 손을 빼서 옷을 편하게 입힌 다음에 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두를 신길 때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혹은 완전 스키니진, 완전 딱 붙는 바지 입힐 때도 그냥 발 빼고 입히면 쉽죠. 자, 이렇게 쉽게 옷을 입히고 손을 다시 끼워줍니다. 엠디디는 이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치마. 자, 분홍색 유니콘 투피스를 입혀줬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발을 씌워주면 돼요. 가발은 맥컬리의 룰루 S입니다. 맞을걸요? <laughs> 이거 팔, 구 인치를 사서 아직 한 번도 안 씌워봤는데 드디어 씌워보게 되었네요. 앞머리가 없는 형태의 가발이고요. 팔, 구 인치니까 잘 맞겠죠? 와!
가발까지 다 씌워놓으니까 진짜 이뻐졌어요. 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다 입혀졌습니다. 어쩌다 보니 가발까지 핑크빛이네요. <laughs> 자, 이제 신발도 신어봐야지. 신발 여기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엠에스디 사이즈 토끼 메리제인을 준비했는데요. 이 옷에 잘 어울리겠죠? 오! 사이즈 잘 맞다. 핑크핑크! 우와! <laughs> 이 의상은 제가 엠에스디랑 엠디디랑 둘 다 입을 수 있게 제작을 했고요. 허리도 네, 엠디디한테 잘 맞습니다. 아, 예쁘네. 앞머리 없는 가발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 가까이 위에 카메라로 봅시다. 오늘 이렇게 저의 첫 엠디디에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풀세팅 해줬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앞으로 이 아이한테도 이름 지어주고 예쁜 인형놀이 하는 모습 종종 보여드릴게요. 나중에는 저도 이런 애니메 메이크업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모라메플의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